안녕하세요. 지효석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 상반방정식에 이어서 복이차식인 4차 방정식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복이차식인 4차식도 상반식하고 마찬가지로 특이한 인수분해 꼴을 가지고 있는 4차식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은 인수분해의 관점이 아니라 방정식의 관점에서 얘네들을 해석을 한 다음에 얘네들의 해의 특징을 가지고 우리가 인수분해 단원에서 고민할 수 있는 부분까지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복이차식인 4차 방정식의 근의 특징에 대해서 간단하게 먼저 이야기를 좀 해보면, 선생님이 개념 설명 부분에 복이차식의 인수분해 부분을 빼먹었는데, 우리가 보통 복이차식이라고 하면 x4제곱, x제곱 그리고 상수항만 포함하고 있는 x제곱꼴로 치환을 해서 정리할 수 있는 4차식을 복이차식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아마 인수분해 방법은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줄 수가 있을 거예요. 어차피 선생님이 옆에 예제 레벨 1 문제에서 이 두 가지 인수분해 방법을 이용을 해서 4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연습을 해볼 거니까 좀 이따 참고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자, 그러면 이 4차식을 가지고 방정식을 만들었을 때 이 복이차식인 4차 방정식의 해를 우리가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해줄 수가 있을 것인가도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결국 우리가 인수분해 과정에서 x제곱을 t로 치환을 하게 되면 방정식의 관점에서는 이제 얘가 4차 방정식이 아니라 t에 대한 2차 방정식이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도 있을 거예요. 상반방정식 때도 비슷한 느낌으로 우리가 치환한 t를 가지고 2차 방정식을 만들게 되면 이제 얘가 인수분해가 되건 되지 않건 근의 공식을 가지고 우리가 두 근을 찾아줄 수 있겠구나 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복이차식인 경우에는 이 t라는 게 결국 x제곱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알파 베타가 나오게 되면 이 알파 베타가 어떤 모양을 가지고 있건 간에 복소수 범위에서는 이 x제곱이 알파, x제곱이 베타라는 해를 가지고 결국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알파 베타꼴로 정리를 해줄 수가 있을 겁니다. 결국 이 복이차식인 4차 방정식에는 항상 플러스 마이너스 반대 부호인 두 근을 세트 세트로 가지고 있는 4차 방정식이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동그라미 3번에도 선생님이 한 근이 a이면 다른 한 근은 무조건 반대 부호인 마이너스 a 값을 가질 것이다 라고도 이야기를 했고, x제곱을 t로 치환을 한 2차 방정식의 해의 관점에서 생각을 하면 결국 이 알파 베타라는 t에 대한 2차 방정식의 해가 결국 루트 안에 들어간 모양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 루트 안에 들어가는 알파 베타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결국 이 4차 방정식의 해가 실근이냐 허근이냐도 결정을 해줄 수가 있을 거예요. 이런 특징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복이차식인 4차식의 인수분해 관점으로 다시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우리가 수학상의 2차 방정식 단원에서도 근의 공식을 이용을 해서 방정식이 아닌 2차식을 복소수 범위에서 강제로 인수분해했던 기억이 있었죠. 자, 결국 우리가 4차 방정식의 관점에서 이 복이차식인 4차 방정식의 해가 항상 플러스 마이너스 세트로 가지고 있는 루트 알파 루트 베타 꼴의 해를 가진다라는 사실을 이용을 하면 결국 복이차식인 4차식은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될 것이다 라는 것도 어렵지 않게 유추를 해줄 수가 있을 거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알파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베타를 해로 가지는 4차 방정식이 되다 보니까 인수분해의 관점에서는 이런 느낌으로 항상 인수분해가 될 것이다 라는 것도 생각을 해줄 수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 알파 베타의 부호에 의해서 이 4차 방정식의 해가 실근이냐 허근이냐도 판단을 해줄 수가 있다 그랬는데, 그러면 이 복이차식인 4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질 조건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거예요. 복이차식인 4차 방정식에는 항상 플러스 마이너스 세트로 두 세트가 나오다 보니까 중근을 가지려면 결국 여기 있는 두 세트 알파 베타가 같은 값을 가져서 중복이 되는 경우를 제외를 하면 결국 요 플러스 마이너스 반대 부호인 두 숫자가 같아지는 경우는 얘가 0이 되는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면 만약에 내가 이 복이차식을 인수분해했을 때 이 알파랑 베타가 다른 값을 가지는 상황이다 라고 하면은 결국 중근을 가질 조건은 이 알파랑 베타 둘 중에 하나가 0이 되는 상황을 생각을 해줄 수도 있을 거라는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해서 이 복이차식은 인수분해뿐만 아니라 인수분해 했을 때 나오는 4차 방정식의 관점에서 해가 어떤 특징을 가지는가도 같이 생각을 하면서 예제 문제를 같이 좀 풀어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 복이차식을 인수분해하는 연습도 좀 할 겸 예제 레벨 1에 있는 복이차식인 4차 방정식 문제 두 개를 풀어볼게요. 괄호 1번을 보면 지금 x4제곱에 플러스 2x제곱 마이너스 15, 보기만 해도 합곱이 바로 보이는 4차 방정식인 경우에는 내가 x제곱을 t로 치환을 해서 t제곱 플러스 2t 마이너스 15는 0 해도 되고, 굳이 치환을 하지 않아도 눈에 보이면 바로 그냥 인수분해를 t 플러스 5, t 마이너스 3으로 인수분해를 해주게 되면 결국 x제곱의 관점에서 마이너스 5랑 3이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i 해서 두 개는 허수가 될 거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해서 두 개는 실수인 해를 가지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괄호 1번 같은 경우에는 딱 봐도 x제곱을 치환을 해서 정리한 4차 방정식이다 보니까 왼쪽에서 이야기했던 이야기가 그대로 적용되는 것도 확인을 해줄 수가 있을 거예요. x제곱을 치환을 해서 음수가 나오면 허근 2개, 양수가 나오면 실근 2개인데 항상 플러스 마이너스 반대 부호로 세트 두 세트가 해로 나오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줄 수가 있을 거고요. 근데 괄호 2번 같은 경우에는 바로 합이랑 곱이 보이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x제곱을 t로 치환을 해도 결국 인수분해를 해줄 수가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우리가 인수분해 단원에서 이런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인수분해하기로 했었냐, 여기 있는 x4제곱이랑 상수항 16을 가지고 가운데 항을 완전 제곱식이 되게끔 세팅을 했었어요. 결국 x4제곱에 16이기 때문에 가운데는 계수가 8이어야 되는데 중요한 건 우리가 양옆에 걸 가지고 가운데를 완전 제곱식 세팅을 할 때에는 항상 플러스 부호랑 마이너스 부호 두 개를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결국 x4제곱에 내가 가운데를 플러스 8x제곱으로 세팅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마이너스 12x제곱을 만들기 위해서 마이너스 20x제곱을 다시 빼줘야 되는데, 자, 이렇게 되면은 얘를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도 이 부분이 제곱꼴이 아니다 보니까 더 이상 인수분해를 진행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일 거예요. 아, 그러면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말고 가운데가 마이너스인 경우를 생각을 해보면 되지 않겠느냐를 생각을 하면서 마이너스 8x제곱 플러스 16을 하면 마이너스 12x제곱을 만들기 위해서 마이너스 4x제곱을 결국 이쪽 부분도 제곱꼴로 만들어줘야지 완전 제곱에 빼기 제곱꼴 해서 합차 공식으로 추가 인수분해를 해줄 수가 있겠죠. 결국 얘는 완전 제곱식 부분은 x제곱에 마이너스 4의 제곱이고 얘는 2x의 전체 제곱이기 때문에 인수분해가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4. 자, 앞부분 여기다 넣을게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를 해줄 수가 있을 거고요. 결국 이렇게 인수분해한 두 개의 2차 방정식을 각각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해를 구해보면은 첫 번째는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가 될 거고 그 옆에는 플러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해서 4개의 해가 나오는데 그러면 여기에서도 아까 전에 이야기했던 반대부호인 두 근이 세트로 나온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느냐. 괄호 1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있는 t 플러스 5랑 t 마이너스 3이 결과적으로는 x제곱의 관점에서 합차 공식의 관점으로 이런 식으로 등장을 하다 보니까 아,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세트로 나오겠구나 라는 게 바로 인수분해 공식을 봐도 알 수가 있는데, 지금 얘는 인수분해 공식만 봐가지고는 플러스 마이너스 반대 부호가 나오는 상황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든다는 거죠. 실제로 요 2차 방정식에는 반대 부호가 아닌 상황이고 요것도 마찬가지인데, 자, 결과적으로 나온 4개의 근을 통째로 생각을 해보면, 자, 결국 여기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라는 거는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5랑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5인 거고요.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라는 거는 1 마이너스 루트 5랑 1 플러스 루트 5 해서, 자, 이렇게 놓고 보면은 반대 부호가 아니지만 이렇게 놓고 보면은 정확히 두 근이 반대 부호인 상황이겠구나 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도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결국 복이차식인 4차 방정식은 내가 인수분해를 괄호 1번처럼 예쁜 모양으로 하지 못하더라도 나오는 해가 항상 플러스 마이너스 반대부호 세트로 등장하겠구나는 어느 인수분해 방식을 써서 해를 구해도 마찬가지겠구나라는 걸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고, 조금만 더 첨언을 하자면 내가 여기 있는 얘를 그냥 인수분해를 해가지고 x를 구할 게 아니라 x제곱을 t로 치환을 해서 요런 t에 대한 2차 방정식의 해를 그냥 근의 공식을 가지고 강제로 뽑아낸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결국 t는 근의 공식에 의해서 6 플러스 마이너스 66에 36에 빼기 16이니까 루트 20 해가지고 2루트 5 하고 나오게 될 건데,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교육과정에서는 빠진 이중근호를 풀어야지 여기에서 여기 있는 해가 나올 건데, 학생들은 여기 있는 얘네들을 제곱을 해서 요런 모양이 다시 나오는가를 체크를 해보는 방식으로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거예요. 결국 내가 t에 대한 2차 방정식의 관점에서 알파 베타를 구하면 항상 나오는 해는 플러스 마이너스 세트일 수밖에 없겠구나 를 생각을 하면서 이 복이차식의 해를 해석을 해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복이차식의 이런 성질을 생각을 하면서 예제 레벨 2에 있는 문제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결국 4차 방정식이 주어져 있는데 이 4차 방정식이 x4제곱이랑 x제곱 그리고 상수항을 포함하는 복이차식인 경우에 이 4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내실근을 가진다라고 조건이 주어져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미 이 복이차식인 4차 방정식의 경우에는 x제곱을 t로 치환을 해서 결국 t에 대한 2차 방정식으로 해석을 해줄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인수분해가 되건 안 되건 항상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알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베타를 세트로 해로 가지는 4차 방정식이다 보니까 결국 여기에서 서로 다른 4개의 실근을 가진다는 거는 요 2차 방정식의 두 근 알파 베타의 관점에서는 결국 루트 안에 들어가는 이 알파 베타가 둘 다 양수여야지만 x의 관점에서는 서로 다른 4개의 실수인 해를 가진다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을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 4개의 실근이 서로 다르다라는 이야기도 했기 때문에 결국 t에 대한 2차 방정식의 관점에서는 두 근 알파 베타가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이겠구나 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4차 방정식 문제가 아니라 그냥 2차 방정식 문제라고 생각을 해도 되겠죠. 우리는 m값의 범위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이 2차 방정식의 관점에서 2차 방정식이 양수인 해를 가질 조건만 생각을 해주면 될 거고요. 결국 2차 방정식이 두 개의 양수근을 가지게 되려면 합이 양수 그리고 곱이 양수이면서 판별식까지 0보다 크다, 같다는 빠져야 되겠죠. 서로 다른 양수근이라 그랬으니까 판별식도 0보다 그냥 크다라는 조건을 이용을 해서 풀어줄 수가 있을 거예요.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m이고 얘가 양수이려면 결국 m은 음수다라는 조건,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m 플러스 3이고 얘가 양수이려면 결국 m은 3보다 작다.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4ac로 정리를 해서 0보다 크다 하게 되면은 이번에는 2차 부등식을 풀어야 되겠네요. 4m 마이너스 12가 0보다 크다기 때문에 m 플러스 6에 m 마이너스 2 해서 결국 마이너스 6이랑 2의 바깥 범위를 생각을 하면은 결국 여기 있는 세 개의 조건을 동시에 만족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결국 m은 마이너스 6보다 작다를 m값의 범위로 가진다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겠죠. 결국 이 문제는 복이차식인 4차 방정식으로 시작을 했지만 복이차식인 4차 방정식의 해의 특징만 알고 나면 이 문제는 그냥 2차 방정식 문제라고 생각을 해도 상관이 없는 문제일 겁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따로 문제를 준비하진 않았지만 이 복이차식인 4차 방정식 문제는 서로 다른 네 실근이 아니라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 서로 다른 두 개의 허근을 물어보는 문제도 있을 거예요. 그런 경우도 결국은 2차 방정식의 관점에서는 알파 베타의 부호를 물어보는 문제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될 거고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만약에 복이차식인 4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질 때 라는 조건이 나오게 되면 아, 내가 x제곱을 t로 치환을 한 요 2차 방정식 자체가 중근을 가지거나 아니면 요 2차 방정식의 해 중에 하나가 0이겠구나 라는 사실을 이용을 해서 이 m값을 찾아주는 연습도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해서 오늘은 4차 방정식의 관점에서 간단하게 복이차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요. 이 복이차식인 4차 방정식은 그냥 복이차식을 인수분해하는 방법뿐만 아니라 이 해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면 아마 인수분해 단원에서도 어려운 문제로 이 복이차식이 등장을 했을 때 이렇게 반대부호 세트인 해를 해석을 해야지만 문제가 어렵지 않게 풀리는 그런 문제들도 있을 거기 때문에 이 특징들은 잘 좀 기억을 하면서 우리가 복이차식하고 관련된 문제들을 풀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오늘 강의에서 이해가 잘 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거나 아니면 복이차식하고 관련해서 궁금한 문제가 있으면 얼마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선생님 강의가 도움이 됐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우리는 또 다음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